한 남자가 가슴 아픈 광경을 발견했어요. 창턱에 무력하게 누워있는 아주 작은 아기 새였죠. 연약한 새끼는 등을 대고 누워 움직이기엔 너무 약했어요. 망설임 없이 그는 작은 새를 부드럽게 들어 올려 안으로 데려왔죠. 몇 시간마다 작은 숟가락으로 배고픈 아기에게 인내심 있게 먹이를 주었어요. 날마다 이 작은 투사는 돌보는 손길 속에서 더 튼튼해졌답니다. 깃털이 없어도 호기심 많은 새끼는 이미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고 있었어요. 매번 모험을 통해 장난기 있는 성격이 빛나기 시작했죠. 한 주 한 주 그는 소중한 아기를 계속 보살폈어요. 목욕 시간은 가장 좋아하는 활동 중 하나가 되었답니다. 여전히 대부분 깃털이 없었지만 야외 모험을 할 만큼 용감했어요. 작은 장난꾸러기는 크리스마스 포장지를 찢는 기쁨을 발견했죠. 마침내 첫 번째 앵무새 벽 깃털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. 매일 더 크고 자신감 있게 성장했답니다. 이제 놀라운 흰 깃털을 가진 웅장한 성체 앵무새가 되었어요. 놀라운 18년을 함께한 후